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SPT 한애화입니다. 예쁘죠? <laughs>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고 중국 길림성이라는 곳에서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26살에 부자의 꿈을 안고 선진국인 대한민국으로 입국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처음에는 중국에서 이제 북경이라는 수도 도시에서 2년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여기에서는 내 꿈을 실현하기 어렵구나 하면서 한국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들어올 때는 꿈을 가득 안고 월 1,000만 원 이상씩 벌 수 있는 관광 가이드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한국에 들어온 현실은 달랐습니다. 저는 정말 큰 꿈을 안고 부자가 되려고 들어왔지만 식당에서 당장의 생계를 위해서 홀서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몇 년간 4년 가까이 힘들게 식당 생활을 하면서 사장님이 권유로 취업 박람회, 강남 코엑스에서 진행하는 박람회에 참가하면서 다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나의 꿈을 이룰 수 있겠구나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필리핀 어학연수라는 상담사로 일을 하면서 꿈을 펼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가족들의 강력한 권유로 결혼을 하게 되었고 출산함과 동시에 저는 집에서 가정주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laughs> 5년 동안 집에서 아이 보고 남편만 케어하다 보니까 제 마음은 점점 불안해져 갔습니다. 꿈을 안고 한국의 부자가 되려는 목적으로 들어왔는데 제 현실은 한국 생활에 이렇게 젖어버렸습니다. 술도 좋아하지 않는데 앞집에 사는 사촌 언니랑 저렇게 상판을 벌리고 있는 제 모습을 생각하면서 참 시간이 아깝구나라는 생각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신도 점점 불안해갈 때 사촌 언니의 친한 친구로부터 독일 PM을 전달받게 됩니다. 부모님이 제 인생에서 첫 번째 은인이라면 두 번째 은인, 스폰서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코로나 시국, 코로나 집합 금지가 금방 해제된 2022년도 5월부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각종 세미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집합금지로 인해서 세미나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곳, 우리를 반겨주는 곳이라면 거리를 상관하지 않고 머나먼 곳까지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스폰서랑 잘 이제 세미나에 참여하면서 복제한 결과 1년 6개월 만에 SPT라는 높은 연봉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이런 비즈니스 아카데미 수없이 많이 참가했습니다. 보면 여기 집에서 제가 어제 확인을 했더니 50장이 넘게 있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작년 4월부터 시작된 비즈니스 아카데미, 첫 아카데미 빼고 모두 참석했습니다. 왜냐면 오상진 대표님이 PM 사업에, 대한민국에서 PM 사업의 꽃은 비즈니스 아카데미다라고 하고 나서부터 저희는 비즈니스 아카데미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없이 잘 이제 세미나에 다니고 참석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이크 잡기를 많이 했습니다. 2025년, 22년 10월에 올해 사업을 하면서 10월에 제가 IMM 승급식으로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하는 콩그레이션에 참가하게 되면서 처음 이제 저희 대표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IMM 승급식에서 제가 마이크를 딱 잡고 외쳤습니다. 뭐라고 말했던지 기억은 안 나지만 나는 PM 사업을 하고 있다고 외쳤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작년 베를린에서도 손을 들고 목표를 외쳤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는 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이렇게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PM 사업의 핵심은 autoship. 우리가 네트워크를 하는 이유가 권리 수익 때문에 하는데 그 권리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게 autoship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월초 눈만 뜨면 PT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sponsoring. 스폰서와 호흡을 잘 맞춰가면 정말 비즈니스는 재밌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파트너를 보고 사업을 한다면 조금 더 힘이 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폰서님을 두 번째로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오늘 같은 비즈니스 아카데미에 신규 사장님들을 초대하고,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 마이크 잡기를 도전하고, 그리고 시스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스템, 세미나, 그룹에서 진행하는 세미나, 그리고 한국 PMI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모든 세미나에 참여한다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집중과 몰입. 선택을 했으면 결단을 하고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첫 1년 동안은 지금 아이 7살 딸을 키우고 있는 아이의 엄마인데, 1년 동안은 아이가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한복 입혀가는 날에 저는 한 번도 제대로 입혀간 적이 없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그만큼 저는 PM에 집중을 했고, 여기 앞자리에 농민 사장님 500명 가까이를 제가 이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할 수 있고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PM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여행을 PM에서 1년에 4번 보내주는 여행을 제가 3월까지 모두 마감을 하였습니다. 4번 다 다녀왔습니다. 놀이 털나서 언제 한번 유럽을 가볼까? 한국 온 것만 해도 나는 이미 출세를 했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인데, 유럽 여행을 4번까지 다녀오고 나니 정말 세상 보는 눈이 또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작년 6월 달에 이제 독일 WMC 여행을 갔다 왔고, 바로 한 달 뒤에 남편이랑 같이 두바이 PT 인증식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요렇게 파트너 사장님들을 모시고 작년 12월에 윈터 리더십을 같이 가게 되는데, 제가 가운데 사진은 이제 PT 파트너 사장님들이 3명 PT를 달성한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2명은 청각장애인입니다. 이분들은 말을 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PM은 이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서 뭘 봤냐면 APEC 리더 미팅이라는 회의에서 밑에 있는 트로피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저걸 받아야겠구나 하면서 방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Excellence 리더상 이걸 목표로 하고 달렸더니 제가 올해 3월 달에 마라케시 여행 가서 받게 됩니다.
PM은 결단만 하고 집중만 하면 1년 미만으로 누구나 월 1,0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저희 그룹에 평범한 분들이 1년 미만으로 9명 정도 달성을 했고 그 중에 2명은 청각장애인. 이분들이 할 수 있고 제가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PM 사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정말 이 오늘 한 걸음이 인생에서 헛걸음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저는 이 말씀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저 볼게요. 항구에 머물 때 배는 항상 안전하다. 그러나 그것은 배의 존재 이유가 아니래요. 우리 생활에 있어서 평범하고 이제 가족들이 벌어다 준 사람이 있으면 편안하게 살 수가 있겠지만 사람이 태어나서 정말 한번 멋지게 인생을 바꿔보고 싶다면 PM을 알아보십시오. 한 번만 더 알아보고 이런 세미나에 참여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결단을 해도 됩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도 내가 알고 보고 내가 사업을 알아보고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끝으로 저희 이야기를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그리고 PMI 코리아 저한테 이렇게 큰 무대를 만들어주신 임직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모든 여기 오신 분들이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